제가 목이 좀 안 좋아요. 여기 나오셔가지고 말씀하시는데 안 떨리신 분은 끼가 아주 많은 사람입니다. 제가 참고로 저기 내 동료 그 얘기가 그 뭡니까 연예인 그 춤추고 막 그 노래하는 그런 그 가수를 하려고 서울 그 기획사에 갔어요. 근데 그 아들이 와서 하는 말이 우리 학교에 가면은 너무 그렇게 보지 마세요. <laughs> 그냥 더 떨리니까. <clears throat> 학교에 가면 응원단장들 있잖아요. 응원단장이나 그 소풍 가서 나와서 노래 부르고 막 이런 그 친구들 그 끼에 200배는 된다네요. 우리 그 연예인들이. 그 아들이 그 와서 하는 말이 그렇다네요. 이렇게 그 끼가 있는 사람들이 대중들 앞에도 청중들 앞에서 어떤 노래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그런가 봐요. 근데 저한테 갑자기 이렇게 해라면 제가 얼마나 떨리겠습니까? 이해해 주시고 또 <clears throat> 요즘 또 그렇더라고요. 저 대통령 후보 있죠. 모 후보 어제도 A4 용지 들고 와서 읽고 있더라고요. 그분도 그냥 이렇게 마이크 들고 이야기를 하면 못하니까 그 A4 용지 들고 읽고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clears throat> 구의원도 안 해봤는데 그 말문이 막히고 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어제부터 저희 집사람이죠. 장성에서 뭡니까? 문화해설사를 해요. 이게 말을 잘해요. 대중들 앞에서. 그래서 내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하면 안 떨리고 말을 잘하냐. 근데 <clears throat> 자기도 엄청 처음에는 떨리대요. 떨려. 근데 많이 하다 보니까 안 떨렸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한 3년 전에 여기 뭡니까? 후두염이 왔어요. 후두염. 그래서 그 뒤로 제가 목도 못 쓰고 또 특히 그 제가 주특기 노래도 못하고 그래서 오늘도 좀 목이 엄청 안 좋은데 그래서 제가 한번 어떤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릴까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주로 우리 애들한테 교육했던 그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제가 한번 써봤어요. 칠판에다가. 제가 쓴 겁니다. 글씨는 못 써도. <clears throat> 이쁨도 나에게 나오고 미움도 나에게 나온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덧붙여서 인사를 잘하자. 내가 속한 조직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되자. 이렇게 써봤어요. 이제 여러분들은 우리 목송에 꼭 필요한 사람이 돼야 되고, 지금 이제 우리 대표님 안 계실 때 제가 얼른 한 말씀 드릴게요.
요즘 철이잖아요. 뭐 승진철, 그것도 뭐 봉급 협상도 합니까? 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 대표이사님이나 각 분야의 사장님들이 꼭 필요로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그러면 그 사람은 어쩌겠습니까? 그 요구 조건을 들어줄 수밖에 없겠잖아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분야의 최고가 돼야 됩니다. 자기가 맡고 있는 분야에. 제가 필요가 없어요. 그럼 대표이사님들 못 줘, 월급 주고 될다 않겠습니까? 여러분도 마찬가지라 이거죠. 그래서 지금 공무원 시험이 어렵고 저도 경찰 공무원을 퇴직했지만 공무원이 왜 좋냐? 왜 공무원을 갈라 그러냐? 여러분들 이유는 한 가지예요. 봉급이 많고 이런 건 없습니다. 봉급 처음에 가면요, 봉급 200만 원도 안 됩니다. 100 얼마 받습니다. 공무원 한 5년이 지나야 봉급이 오릅니다. 장기 근속수당이 되고 어떤 수당들이 이제 붙어가지고 이제 뭐 200, 300 이렇게. 제가 퇴직할 때는 한 5, 600 받았던 것 같아요. 기업체에서 저 데려다가 5, 600 줬겠습니까? 그 나이에? 날마다 노는데 아무것도 않고. 그리고 공무원은 한 달 내에 놀아도 누가 뭐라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 부서가 일이 없는 부서도 있어요. 그럼 그 직원은 한 달 내에 노는 거예요. 누가 뭐라고 안 해. 지돈 안 주니까. 그래서 공무원을 하려고 그러고 편하니까. 근데 사기업체는 어쨌습니까? 제가 300만 원을 받으면 900만 원어치 일을 내야 됩니다. 저는 그 생각을 어렸을 때부터 했습니다. 왜? 300만 원 이분도 투자를 했으니까 그 사장님은 이익이 남아야 합니까? 이익 투자를 했으니까. 왜 지가 300만 원 가져가? 그 300만 원 세금도 내고 뭣도 내야 돼. 그러니까 세 배를 벌어줘야 한다 이거죠, 기업체는. 그럼 여러분들이 현재 받고 계신 봉급의 3배는 일을 하셔야 됩니다. 예? 대표이사님 안 계시니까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겁니다. 예? 계시면 안 드리는데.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그 분야에 제가 가장 지금 밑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꼭 필요한 사람이 돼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큰 소리를 칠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끌려가 회사에. 예? 그럼 꼭 내가 필요한 사람이라면은 제가 큰 소리를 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분야에 열심히 일을 하시고 그가 기술이 필요하다면 여러분들의 행정도 마찬가지입니다. <clears throat> 행정도 기술이에요. <clears throat> 누구나 와서 한두 달 안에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기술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그러나 누군가를 데려다가 6개월 이상, 1년 이상 가르쳐야 된다면은 그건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뭐 컴퓨터를 만지는 분들은 컴퓨터 분야에 박식한 지식을 가져야 되고 각 분야에 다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럼 위로 올라가서 <clears throat> 인사를 잘하자. 제가 인자 5분 지났어요. <laughs> 이제 시계 보기 인자 5분 지났네. 큰일 났네. 자, 인사를 잘하자. <clears throat> 제가 23살에 경찰에 들어옵니다. 순경에. 경찰에 들어오게 된 것은 <clears throat> 제가 78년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79년도가 됐는데 사춘기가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와요. 가장 공부를 열심히 할 때인데 그때 제가 가출을 두 번을 합니다. 집에서. 한 번은 서울로 갔다가 한 번은 부산으로 갔다가 그러면서 제가 공부를 못하게 되죠. 그래서 연합고사, 그때 학력고사였을까 연합고사였을까 <clears throat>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시험을 안 보게 돼요. 제가 그때 가출하고 부산인가 그때 갔을 거예요. 놀러 가느라고. 부모님 얼마나 속이 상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재수하는데 재수할 때도 공부를 할 수가 없어요. 이제 학원들이 전부 충장로, 금남로 그쪽에 있지 않습니까? 그럼 그 학원을 다니면 친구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학원비 갖고 저 송과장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송과장 제가 저기 저 <laughs> 학원비 가지고 쓰고 놀아야 되니까 그때는 왜 알바할지도 몰랐는가 몰라요. 지금은 그 고등학생 알바하고 막 그러잖아요. 저 때는 알바가 없었을까? 내 친구들한테 물어. 야, 그때 알바 없었냐? 그때는 없었는가 봐요. 돈 벌 줄 몰랐어요. 이게 돈이 없는 거예요, 돈이. 그래서 학원비 주면은 학원은 안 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아침 일찍 어디를 갈 겁니까? 이제 우리가 자주 다니는 다방이 있죠. 그때는 음악 다방도 있고 우리 시대 별로 없죠. 그 가면은 의자를 청소를 안 해놓은 게 의자를 안 내려놨어요. 그 뭡니까? 책상 위에 앉아서 그럼 내가 그 의자만 딱 내려가고 앉아있고 <clears throat> 그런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 그런데 그래도 저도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군대를 가야겠다. 어차피 군대는 가야 하니까 군대를 가서 정신을 차려야겠다. 군대를 가는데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요. 고소공포. 높은 데 제가 우리 집사람도 옥탑방만 좋아해. 아파트가 제일 끝 아파트 있잖아요. 그런 데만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끌려가니까 가면 내다볼 수가 없어요. 밑에를 무서워서 막 22층, 15층, 지금은 15층 사는데. 그래서 제가 그 군대를 가려는데 뭐가 겁이 나냐면 유격훈련을 받는다 이거예요. 유격. 여자분들은 모르겠지만. 그러면 유격훈련 막 줄 타고 내려오잖아요. 저 위에서. 이제 남자분들은 이제 많이 받아봤겠지만. 그게 자신이 없는 거예요. 도저히 훈련소 가면 그 훈련을 받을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럼 유격훈련 하는 데가 어디가 있냐? 그러니까 없다. 전투경찰이 없다는 거예요. 전투경찰. 전투경찰이 뭐냐는 게 이제 지금 같은 의경이죠. 이제 그래서 전투경찰 시험을 보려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 시험이 책도 있고 시험을 보는데, 그러니까 제가 볼 때도 한 7대1, 7대1 됐던 것 같아요. 7대1. 그래서 그 전투경찰 시험을 봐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이제 주로 근무한 데가 영광, 백수에서도 근무했고, 이제 목포에서 제대했는데 해양수산을 근무했죠. 그러면서 제가 이제 거기서 공부를 한 거예요. 대학을 가야겠다.
이제 왜 전투경찰이 그렇게 그때는 어려웠냐면은 제가 600명 논산훈련소에 가니까 우리 기수가 53기였는데 가니까 97%가 대학생이더라고요. 대학교 다니다 온 사람 전부 그 자원이. 저같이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온 사람은 3%밖에 안 되더라고요. 근데 훈련을 받는데 <clears throat> 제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옆에 사람이 잘못해서 기합받죠. 옆에 사람이 잘못한 거 그러면 저까지 같이 기합 받는 거예요. 그 사람만 좀 기합 주면 되는데, 그럼 우리가 고문관이야, 고문관. 뭘 시켜도 공부 못하고. 이제 다 끝나고 이제 내무관 가서 와서 이제 물어보죠. 그러면 고롬이 또 연세대학교 다니고 고려대학교 다니고 또 고롬이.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서, 저는 나는 뭐 됐을까? 저 바보 같은 새끼가 저 대학은 좋은 데 다니고, 예? 전남대학교는 대학으로 쳐지도 않는 거예요. 거기 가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전투경찰 제대를 하고 나오니까 그때 제가 우리 2년 선배들까지는 물리대만, 조선대 물리대를 나와도 그 선생을 할 때였어요. 그때 중고등학교 선생님으로 원하면 거의 발령이 나고 그 일을 썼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제가 군대 제대하니까 저는 경찰은 안 하려, 경찰을 하려 했으면 쉽게 했어요. 그때도. 왜냐하면 시험을 어떻게 보냐면 의경들, 정경 출신들만 경쟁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1년에 뭐 2,000명을 경찰을 올해 모집 계획이 있다 그러면 거기에서 약 한 500명은 따로 TO를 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정경 TO. 그래서 정경 출신들만 시험을 봐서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반 이렇게 경쟁하는 것보다 좀 쉽게 경찰을 들어올 수가 있었어요. <clears throat> 제가 자랑이 아니라 경찰 시험을 한번 보고 안 갔어요. 다른 저는 이제 경찰은 싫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공무원 시험을 봐야겠다. 예? 말 도중에 이제 이렇게 우리가 말하면 그러잖아요. 쭉 내려오다가 이렇게 세잖아요. 또 이렇게도 세. 그러다 보면 여기를 이제 잊어버려, 이제. 여기 말했던 거 잊어버리죠. 그래놓고 이제 옆에 사람한테 야, 내가 아까 무슨 말을 하겠냐 이런 말도 하고 물어보고 그러는데, 공부를 해가지고 제가 학력고사를 봐서 그때 82학번. 제가 군대 제대하니까 82학번 계실 거예요. 82학번이 되더라고요. 그때 <clears throat> 연합고사가 좀 어려웠죠. 제가 234점을 맞아가지고 컨닝도 좀 했어요. 제가 재수는 머리가 저는 군복 입고 갔는데 옆에 대각선을 보는데 머리가 좀 긴 학생이 있는데 한 2교시 끝났는데 공부를 잘할 것 같더라고요. 그런 그 애가. 그래서 이제 비춰주나 비춰주니까 안 보여주지. 그러니까 저 요령까지 조금 보고 좀 쓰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점수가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런 걸 가지고 제가 진흥고를 나왔거든요. 제가 이제 광주 뺑뺑 이랬는데 진흥고를 가서 점수를 내미니까 그때 3학년 담임선생님이 전범진 선생님이라고 계셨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제가 저를 알잖아요. 하도 말 안 들어서. 그래서 이제 전남대 가라 하더라고요. 그때는 5.18 민주화운동이 막 끝난 후였어요. 그래서 민주화운동이 제가 군대를 안 갔더라면, 학교를 다녔더라면 저는 이 자리에 없을 수도 있어요. 제가 아마 민주화운동 하는데 아마 선봉이 섰을 것 같아요. 제 성격상. 그래서 죽었지 않았을까. 그 당시 <laughs> 총 맞아서 <laughs> 죽지 않았을까. 내 친구도 죽었어요, 한 명은. 그랬는데 그때 당시 제가 이제 빨리 79년도에 군대를 가는 바람에 영광에서 근무하는데 이제 민주화운동이 일어나서 저는 와보지도 않고 다 끝난 뒤에 와보니까 광주가 난리더라고요. 그때만 해도 끝났지만은 막 버스들이 막 여기저기 있고 도로가, 예, 돌들은 치도 안 했고 참 전쟁터가 따로 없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그 5.18은 제가 그래도 느껴갖고, 그래서 그 점수를 가지고 이제 부모님한테 이야기하니까 좋아라고 좀 이제 대학 가라고. 근데 이제 큰형님이 이제 광주 교대를 나오셔가지고 선생님으로 계셨는데 이제 그때 좀 동생들도 있고 우리가 아들이 여섯인데 제가 대학을 갈 형편이 못 된다 그렇게 이제 형님께서 말씀하셔서 그런 이제 잡다한 이야기는 빼버리고 대학을 못 갔어요. 근데 제가 충남대 그때 법대 합격했어요. 그때 제가 이제 전남대는 안 오고 못 가게 하니까 집에서 충남대를 갔는데 왜 법대를 합격하냐? 미달됐어요. 그때 81, 2학번 여러분들 82 기억나실지 모르겠어요. 서울 법대가 미달될 때예요. 국립대 법대가 전부 미달될 때예요. 왜? 하향 지원이라고 점수가 적게 나오니까. 그래서 185점짜리가 서울법대 그때 합격해가지고 신문에 크게 나오고 그랬잖아요. 졸업은 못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 학생이. 근데 이제 미달이 되어버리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방송통신대 들어갔는데 그것도 3학년 못 다니것도만 보통 이렇게 의지나 끈기 가지고는 방송통신대는 못 다니더라고요. 학점도 나오도 않고. 뭐 공부를 해야 학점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제 주변에 저 이성수 부구청장 2학번에 방송통신대 졸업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참 대단한 놈이라고 내가 속으로 그랬는데, 아무튼 그 우여곡절 끝에 이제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제 그게 마음대로 됩니까 또? 왜 경찰 시험을 한 번 보고 안 갔냐면은 그때 제가 서울 공무원 시험 필기시험 합격했어요.
면접을 보러 가는데 면접은 7월 30일 날 면접인데 7월 25일 날 경찰 교육을 들어오라는 거예요. 부평으로. 그래서 제가 안 가죠. 교육을 안 갔죠. 그리고 이제 면접 보러 갔는데 <clears throat> 제가 한문을 잘 못 써요. 지금도. 우리 때는 한문 공부를 안 했거든요. 근데 누가 한문을 잘 못하는데 서당도 안 다니고 그러는데 첫 번째 물어본 것이 5명이 앉아있더라고요. 뭘 주면서 한문을 쓰라는 거예요. 그것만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다른 거 물어봤으면 거짓말이라도 답을 할 건데 한문 써야 하잖아요. 못 쓰니까 연속으로 5번을 한문을 쓰라는 거예요. 그걸 못 썼어요. 그래서 이제 다른 거 물어보더라고요. 다른 것들은 그냥 대답 잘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서울신문에, 그때는 서울신문에 발표했어요. 명단이 없는 거예요. 제 이름이. 그래서 이제 떨어지고 그 다음 경찰 시험을 내가 집에서 이제 경찰이라 가라는 경찰이라도 해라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 시험에 경찰 시험은 쉬워요. 그때만 해도 영어, 이제 똑같은 조건이긴 하지만 영어를 그때는 안 봤어요. 경찰 시험은. 근데 거의 이제 120문제 나왔는데 제 생각에 한 문제도 안 틀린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공무원 시험은 왜 공부하기가 <clears throat> 어려우면서도 쉽냐면 여러분들, 또 이 말하면 공무원도 공부한다는 게 안 되겠다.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우리 시중에 출제위원들한테 어떻게 책을 주냐면 시중에 나와 있는 문제지를 뭐 10권이다. 국어가. 그러면 10권 전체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 방에. 문제지를 요런 갖고 출제를 해라. 그러면 시간은 한 이틀 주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를 만들 수가 없어요. 교수들도. 왜냐하면 그 문제에 책임을 져야 하니까. 이번에 수능 문제 하나 잘못되고 난리가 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출제를 하냐면 문제지에 나와 있는 문제는 검증이 된 거예요. 그 문제를 그대로 옮겨오는 거예요. 이 책에서 몇 개, 여기서 몇 개. 왜 한 군데서 뽑아오면은 또 이제 그 책이 난리 나죠. 이제 이 책하고 뭐 됐다고. 그래서 그 시중에 나와 있는 그 문제지만 독파를 하면은 점수를 많이 맞을 수 있는 구조가 이제 그 공무원 시험이라 다 이제 이렇게 봤던 문제들이더라고요. 내가 보니까. 그렇고 아무튼 이제 말이 많이 이제 빗나가는 경찰 이야기다 그랬네요. 자, 인사 이야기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 제가 25살에 서부경찰서로 이제 발령이 와서 이제 옵니다. 이제 장성에서 1년 근무하고 제가 제일 어리더라고요. 제일 어려. 그리고 화정동 파출소에서 근무를 하게 되는데 그때만 해도 이틀 근무하고 하루 쉬는 거예요. 광주는 시골은 매일 근무고 광주는 이틀 근무하고 하루 쉬는데 문서수발이 있어요. 지금 같으면 채송이라고 하죠. 문서수발. 그 문서수발을 다니는데 이제 제일 쫄병이니까 제가 가는 거예요. 이게 3일에 이틀은 이제 경찰서를 가는 거예요. 서부경찰서 본서를. 뭐 이제 어떤 이제 각 과별로 막 갖다 줄 서류, 내가 받아올 서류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다니냐면 저는 인사를 했어요. 인사. 우리는 충성을요. 그럼 복도에서 누가 만나고 충성, 충성하고 다닌 거예요. 이렇게. 야, 이마 놀랬다. 이제 크게 이제 제가 충성 하니까요. 놀래겠다 그래요. 근데 경찰서를 가면 정보부서가 있고 사법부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법부서는 누군지를 몰라요. 사복을 다 입고 다니니까 그 민간인인지 우리 선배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경찰복을 입으면 다 당연히 알지만. 그래서 그 나이에서 누구십니까? 보고 인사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민간인한테 제가 인사를 많이 했을 거예요. 보이면 인사를 했어요. 누구든지. 응? 경찰서에서. 그럼 이제 어떤 과일, 어떤 게이를 들어가, 문 열고 들어가요. 그러면 충성 하고 들어간 거예요. 그럼 이가 깜짝 놀란 거예요. 나중에 너 왔냐? 그런 거예요. 그럼 이제 문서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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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6개월을 그렇게 하고 다니니까 어떻게 소문이 나냐면, 그럼 엄청 인성도 좋고 훌륭한 놈이란 거예요. 저한테 선배님들이. 이제 저는 이게 돈도 안 들고 인사 하나만 그래 열심히 했는데 저는 아주 좋은 사람으로 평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야, 화정동 8성 그 정균수 순경이냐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래서 자랑 아니지만 제가 35년 근무하면서 가기 싫은데 부서 가서 근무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제가 골라서 갈 정도로. 아, 이번에는 오히려 후배들도 이제 정년할 때까지도 내 후배들이 그랬어요. 형님 어디로 가실랍니까? 제가 가려는데 피해 가버리니까. 왜? 저는 제가 간다고 하면 가니까. 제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또 그렇게 그 인간성 좋은 사람으로 저는 평가를 받았어요. 그 인간성 좋은 것이 뭔 뜻이에요? 뭔 해줄 말이 없는 게 다른 것은 잘 모르는 게 괜히 그 인간성 좋다고 이렇게 평가를 해주는가는 모르겠지만 이제 그렇게 이제 직장 생활도 아무튼 제가 그렇게 좀 잘했던 것 같아요. 어렸을 때부터 선배들이 끌어주고 그러니까 서로 와라 하니까 제가 골라서 가겠죠. 여기서 와라고 여기서 와라고 여기서 와라고 하면 제가 가고 싶은 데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골라서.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은 그때 당시 제가 경찰 업무를 하면서 시간이 너무 많이 갔는데 <clears throat> 자, 그건 그만하고. 자, 우리 회사를 제가 평을 해볼게요. 우리 회사 인사. 제가 출입구에다 그랬죠. 인사를 크게 합시다. 제가 느낀 게 사무실에 앉아 있으니까 제가 좀 빨리 출근하잖아요. 직원들이 컴퓨터 가서 보면은 언제 보면 누가 와 있고, 뭘 보면 누가 와 있고 그런 거예요. 그럼 와 있어. 와 있는 사람한테 뭐 언제 왔는가 물어보기도 그러잖아요. 그럼 아침 인사도 못하고 그 사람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인사를 좀 크게 하고 오면 안녕하십니까 하고, 요즘은 이제 우리 사무실 한 70%가 크게 하고 옵니다. 안녕하십니까 하면 쳐다보잖아요. 어, 왔는가? 얼마나 좋아. 일찍 왔네. 응, 왔어. <clears throat> 밥은 먹었어? 서로 인사를 한다. 교감을 한다 이거죠.
여기에서 다른 부서에 제가 가면서 다 다른 부서에 계시는데 제가 인사를 하고 갑니까? 안 하고 갑니까? 대답해보세요. 다른 사무실 들어갈 때 제가 꼭 인사를 하고 가면 여러분들 느꼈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하고. 그러면 어떤 분들은 눈을 마주친 사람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계속 자기 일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러거든요. 근데 우리 사무실 누가 또 오셨어. 오셨는데 뭐 하다 보면 열어보니까 예를 들어서 A란 분이 와갖고 누구하고 이야기하고 있어. 그러면 언제 오셨어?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그분이 뭐 문을 열고 들어오면서 안녕하십니까 하고 들어왔으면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나가서 뭐 필요한 거 있습니까? 물어보잖아요. 차도 한잔 하자 하고. 근데 그게 돈 안 들이고 가장 좋은 방법인데 안 한가 모르겠어요. 인사를. 다 잘 하겠지만 혹시 안 하신 분 있으면 인사를 하고 가세요. 인사를 하시고 또 우리가 관리사무실 간다. 어떤 다른 사무실 간다. 조용히 이러고 있는데 가서 내가 마술서를 하고 가면서 안녕하십니까 하고 갈 수는 없지만 그럴 때는 내가 김아무개 찾아가면 살짝 가서 김아무개 씨가 누굽니까 하고 가서 찾아가겠지만 그렇지 않고는 인사한 사람한테 뭐 춘배겠습니까? 너 왜 인사하냐 그러겠습니까? 그렇지 않으니까 인사만 잘해도 여러분들은 많은 점수를 딴다. 많은 점수를 따겠죠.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보면 이쁨도 나에게 나오고 미움도 나에게 나온다. 내가 우리 애들한테 가장 많이 쓰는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 그래요. <clears throat> 우리 동네들 그래요. 우리 서장님 나만 보면 뭐라 한가 모르겠다. 응? 형님은 뭘 잘해요 그랬대. 아마 근무를 잘해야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웃고 넘기는데 그 사람은 상대방을 욕하는 거예요. 우리 사장님 왜 나만 보면 미워할까? 우리 대표님 왜 나만 보면 그럼 잔소리 하시고 나를 미워할까? 전부 자기한테 나온다 이거죠. 자기한테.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기 부모님들 막 자식, 가끔 나 자식 키우면서 느끼더라고요. 더 이쁜 자식이 있고 덜 이쁜 자식이 있고. 하물며 남남이 만났는데 없겠습니까? 내가 이쁨을 보여야 한다 이거죠. 내가 이쁜 짓을 하고. 그런 것들이 뭐 회사에서 뭐 이쁜 짓 해야 하고 이렇게 날마다 가서 웃고 이런 게 아니라 어떤 여기에서는 자기 일에 충실해야겠죠. 자기 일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각 그 어떤 맡은 일에 최고가 되고, 예? 전문가가 됐을 때 이쁨을 받지 않겠습니까? 그 직원이. 그래서 누가 좀 오늘부터는 저 말은 쓰지 말라고. 왜 나를 미워할까? 이런 말은 쓰지 말고, 아, 내가 뭘 잘못했지? 아, 내가 좀 바꿔야 되겠다. 예? 좀 그렇게 좀 하시고, 또 우리 이제 어떻게 보면 한 5분 남았는데 잠깐 제가 최동석 부사장, 삼성그룹에 가면 최동석 부사장 그 말씀을 좀 해드리려고 했어요. 그분은 72세 삼성에서 정년을 하게 됩니다. 이병철 회장이 절대 저 직원은 자르지 마라. 예? 본인이 싫다 할 때까지 삼성에 잡아둬라. 그 유명한 분인데 72세 광주 대표시고 퇴직하셨어요. 근데 좀 시간이 있으면 그분 이야기를 좀 해드렸으면 좋겠는데, 우리 나무에 닌게루 주는 거 있죠. 닌게루. 그게 그분이 처음에 했던 거예요. 아실 분들은 계시겠지만 이병철 회장님이 나무를 좋아했대요. 특히 소나무를 좋아했는데 자연농원, 지금 에버랜드인가? 거기에 이제 사무실에서 그걸 출근하시는데 그때 최동석 부사장님이 순천농원을 나오셔가지고 그 조경 그 직업으로 해서 에버랜드에 취직을 해갖고 평사원이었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이병철 회장님이 앞에 출입구에가 소나무가 이쁜 거 있는데 하나가 죽어가는 거예요. 죽어가. 그래서 차에 내려서 갈 때마다 저 나무 좀 살릴 수 없나? 저 나무 좀 살릴 수 없나? 이렇게 하고 가는 거예요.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직원이 그 이야기를 들었는가 봐요, 아마. 그래서 최동석 부사장께서 그 이야기를 듣고 고심 끝에 병원에서 쓴 링게로 거기다 꽂아놨답니다. 근데 결론은 그 나무 죽었어요. 못 살리고 죽었어. 근데 이제 출근을 뭐 링게루가 꽂아져 있거든요. 이게 저 뭐야? 이제 그런 거예요. 그 회장님은 이게 나무 살려보려고 링게루 꽂아놨다는 게 회의를 때 저 누가 꽂았냐고 좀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왜? <clears throat> 그 직원이 죽었지만, 나무는 죽었지만 그 생각하고 뭐라 해야지? 그 좀, 예, 그 마인드 거기에 회장님께서 감동을 하셨던 거죠. 그래서 너는 어떤 걸 시켜도 너는 잘할 수 있겠다. 뭘 하고 싶냐 그러니까 그때 이제 평사원이었는데 순천 고향에 가서 그 영업 한 대가 있는가 봐요. 그때 그 영업소 그 소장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전국에서 판매왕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너 가, 바로 임원들한테 보내주라 보내줬는데 실제로 판매왕이 되었답니다. 거기서 그런 일화가 있고, 그래서 삼성 같은 데는 임원이 안 되면 60까지 근무를 못 합니다. 보통 부장들이 55에서 56세 이렇게 퇴직하고 대기업들 다 그러잖아요. 은행도 마찬가지고 60까지 채울 수가 없는데, 우리 목송은 제가 정년을 모르겠어요. 나이는 정년을 모르겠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한 말씀만 드리면, 여러분들 직장생활 이왕 목송에 들어왔으면 여기서 마무리 지세요. 마무리 지라는 것이 뭐냐면, 여러분들 60까지만 하게 되면 우리가 100세 시대에 40년 어디 가서 더 일을 해야 돼요. <clears throat> 제목을 제가 이렇게 지었는데 실제로는 우리는 몇 세까지 언제까지 일을 해야 되나, 이것도 제가 막 생각했어요. 우리는 언제까지 일을 해야 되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에서 목송에서 정년을 안 하시고 70, 80까지도 하실 수 있는 역량을 길러라 이거죠. 왜냐하면 <clears throat> 제가 여기서 필요한 사람이라면 대표이사님이 나가려고 정년이 돼도 필요한 사람이면 잡을 거 아닙니까? 우리 김승미 사장님이나 서인준 사장님께서 꼭 필요하시면 <clears throat> 나이에 관계없이 잡는다 이거죠. 나하고 같이 하자, 더 하자. 그런데 필요 없는 사람이 60 되기 전에 야, 너 안 가냐? 제가 사장이라도 그러겠어요. 너 안 가냐? 여러분들은 그 필요한 사람이 되라 이거죠. 목송에서. 그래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정년이 돼도 나 그만하랍니다 해도 대표이사님께서 더 하자, 더 하자 그런 역량을 갖추시고 더 그 분야의 최고가 되시고 또 회사에 더 충성하고 그 모습을 보여줬을 때 그런 최동석 부사장 같은 그 뭐랄까 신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 이야기를 해봅니다. 너무 두서없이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제가 뭐 상처된 이야기는 안 했죠, 여러분들에게. 근데 또 뭐 마음이 와닿는 말도 별로 못 한 것 같아요. 아무튼 죄송하고 또 자리를 만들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